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 예레미야서 23장 9절로부터 22절까지의 말씀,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예레미야서 23장 9절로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먼저 봉독하실 말씀은 9절로부터 12절까지의 말씀 먼저 봉독하시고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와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의 길이 그들에게 어두운 가운데 미끄러운 곳과 같이 되고 그들이 밀어냄을 당하여 그 길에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을 벌하는 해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대가 악하여지고 하나님의 징계가 진노가 임할 때 보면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라 하는 자, 예언하는 자라 하는 선지자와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아니하며 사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여, 거짓 그리스도, 거짓으로 미혹하는 자들 하나님 이 땅에 많이 있습니다. 주여, 때를 분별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때가 가까움을 볼수록 하나님 온전히 진리에 서게 하여 주옵시고 바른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며 돌이키는 심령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온전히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진리의 말씀 앞에 섭니다. 성령님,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오늘은 선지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 앞절에 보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권능자 메시아가 나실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이 말씀과 또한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아니한다면 징계가 임할 것이라. 그런데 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임하는 때에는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데 온전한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시는 그러한 은혜에 대해서, 은혜의 날에 대해서, 구원의 때와 구원의 땅에 임하실 그 권능에 대해서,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다면, 이어서 다시 9절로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은 특별히 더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선지자와 제사장들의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 악함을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다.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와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징계와 진노에 대한 말씀이 누구에게 탁 눈이 갔느냐 하면 선지자에게 그 눈이 갔습니다. 경고와 형벌이 있을 거라는 말씀을 딱 듣는데 너무나 두려운 거예요. 그리고 정말 너무나 들었는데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떠올려서 취한 사람같이, 여러분 취한 사람들은 어때요? 후들후들후들 떨었다가 그 다음에 갈지자로 걸었다가 자기의 몸을 지탱하지를 못했다가 쓰러졌다가 그 다음에 또 일어섰다가 향방 없이 흔들리잖아요. 그 정도로 두려움이 임한 거예요. 아, 하나님의 진노가 저들의 저 악함으로 인함이다 라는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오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난 다음에 자기의 모습과 자기의 떨림에 대해서 지금 고백했습니다. 여호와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다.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선지자들마저도 어땠다고요? 간음하는 자다. 여기서는 육적인 간음도 있지만 영적인 간음도 있겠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악이 가득한데 이 저주로 말미암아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은 마르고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은 정직하지도 못하다. 저들이 힘을 쓰는 것은 정직하고 진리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권능으로 가득해야 되는데 악으로, 악한 꾀로, 간사한 혀로, 그 다음에 간음하는 것으로 영적으로 육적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악한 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선지자와 제사장들이 다 사악한지라. 여기서 사악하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불경건하다는 의미예요. 경건한 모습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 성결한 모습, 거룩한 모습, 신실한 모습, 진실한 모습. 그래서 하나님의 성신이 임한 자다운 모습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길이 그들에게 어두운 가운데 미끄러운 곳과 같이 되고 그들이 밀어냄을 당하여 그 길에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을 벌하는 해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딱 그들에게 꼬집어서 그들이 왜 재앙을 내느냐? 저들이 사악한 길에 섰다. 저들이 음행했다. 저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였다. 그러므로 나는 저들을 엎드러뜨릴 것이다. 미끄러뜨릴 것이다. 그리고 내가 저들에게 재앙을 내리라. 이 말씀을 받은 것입니다. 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우매한 것을 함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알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고, 13절에 보니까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우매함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알을 의지하였다. 이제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들은 어떻게까지? 바알을 의지하고 예언했고 내 백성이 이스라엘 그릇되게 하였다. 백성들 어떻게 바알을 섬기게끔, 바알의 힘을 빌어서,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신을 의지하도록 저들이 어떻게 했어요? 바르지 아니하고 어그러진 길로 인도해 낸 것입니다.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에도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라와 다름이 없느니라. 북이스라엘이든 유다든 다 똑같았어요. 예루살렘 선지자들도 가증한 일을 보게 되는데 거짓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 보시기에 위선적이며 온전하지 않은 간음하는 모습을 보는데 그의 입술은 거짓말하고 그의 행하는 것은 악하고 그의 손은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을 돌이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라 다름이 없고. 자, 악행을 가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돌아서십시오. 두려워하십시오. 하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을 눈동자같이 살피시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증거해야 되는데 악에 대해서 선고하지 않는 거예요. 돌아올 것, 회개에 대해서는 말 한마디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선지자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리니 사악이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하시니라. 쓰디쓴 쑥, 독한 물, 바로 무엇일까요? 재앙이 내린다는 것입니다. 저주가 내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재앙과 저주를 주신다. 어떤 자에게요? 하나님 앞에 돌아서서 바알을 섬기고 거짓을 행하고 손은 강하게 하는데 그 강함이 악을 행하도록, 어그러진 길을 행하도록 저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일을 오히려 방해하고 올바른 가르침과 진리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지 아니하는 거짓 선지자. 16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쑥을 먹이게다. 내가 독한 물을 마시게 하리라. 저주와 재앙을 내리라. 이것에 그러지 아니하고는 이 분노와 재앙을 내리지 않게는 못 견딜 수밖에 없는 이유, 내가 진노를 내리는 이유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아라. 듣지 말아라까지 말하자면 이 단상에서 제단에서 하나님 말씀이라고 전하는 거 듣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요? 거짓되니까요. 바른 말씀 회개하고 돌이키라. 돌아서라. 악을 제하라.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경외하라. 우상을 버려라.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라. 이렇게 말씀해야 될 그 제단에서 어떻게 했어요? 저들이 하나님하고 전혀 다른 말씀을 증거한 것입니다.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쳤다. 그들이 말한 묵시는 나의 말이 아니다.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아 나온 것이다. 선지자와 제사장들은 어떻게 해요? 자기의 마음에서 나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위로부터 공급되시는 성신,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하나님이 전하고자 하는 말씀, 하나님의 메시지만을 전해야 돼요. 때로는 그것이 재앙이 될지라도 화가 있습니다. 저주가 있습니다. 돌아서십시오. 하나님 매를 치십니다. 하나님 지금 매를 치시려고 하십니다. 화를 진노를 불릴 듯 일어나 쏟아부으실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까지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망할 수밖에 없으나 빨리 회개합시다. 이렇게 간구해야 돼요. 또 할지라도 그 말씀도 전해야 되거든요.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말씀을 어떻게 했어요? 옥에 갇히고 그 다음에 매를 맞으며 갖은 고난을 겪으면서도 또 심지어는 어떻게 했어요? 애굽에 의해서 애굽과 함께 전쟁을 할 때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를 잡혀갈 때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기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랬더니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그런 말 나한테 하지 말고 너희들이 살고자 한다면 살 거냐 죽을 거냐 살고자 한다면 항복하라라까지 말씀하셨어요. 어찌 보면 우리의 생각, 내 마음으로 봤을 때는 항복하지 마시오. 끝까지 싸웁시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은 돌아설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할 거예요. 제 마음대로 전한다면. 그러나 뼈아픈 사실이지만 하나님이 재앙을 선고하실 때는 예레미야 선지자는 가감치 않냐고 그냥 전했단 말이에요. 듣기에 뼈아프고 듣기에 왜 저주를 퍼붓는가, 왜 재앙을 선포하는가, 저 예레미야는 왜 우리에게 듣기에 거칠고 기분 나쁜 말씀을 전하는 거야. 왜 나라가 망한다 그러는데 좋아할 사람들이 누가 있겠어요.
항복하라고 하고 오히려 싸우지도 말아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데 그 말씀을 믿고 따르고 의지할 사람이 적단 말이에요. 듣기에 간사하며 듣기에 좋은 말씀을, 듣기에 그저 근사한 것, 그런 말씀을 듣기 좋아하는 것이 악한 자들의 그 습관이거든요. 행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짓 선지자들은 어때요? 자기 마음에 있는 말을 한다 이랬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다. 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이렇게 말씀을 듣다 보면 찔릴 때도 있고, 아니면 거스릴 때도 있고, 또 아니면 마음이 상할 때도 있고, 걱정스러울 때도 있고, 두려울 때도 있어요. 이 말씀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 말씀마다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순복하는 마음으로, 복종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두렵게 서야 되거든요. 겸손하게 서야 되거든요. 그리고 들을 길을 열어놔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는 자도 없었으며, 또한 전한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 마음으로, 자기의 입에서 나온 자기의 마음에 있는 말을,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 아닌 말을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서 전한단 말이에요. 항상 그들이 나를 멸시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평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며, 또 자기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르기를 재앙이 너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자, 여기에서 멸시하는 자가 어떤 자일까요? 하나님의 뜻을 떠난 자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의 쉽게 말하면. 그러면 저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아니하면 지옥입니다. 증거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그런 자들에게 어떻게 했냐면 평안합니다 이렇게 전한 거예요. 또 자기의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는 모든 사람, 악을 행하여 자기의 소견대로 살아요. 악한 행실을 버리지 않아요. 음행해요. 거짓을 이야기해요. 속여요. 이러한 자들에게, 이러한 일을 행하는 자에게 재앙이 너에게는 없다. 저주가 임하지 아니하리라. 재난은 너희들에게 있지 아니하리라. 평안하다. 이렇게 거짓으로 저들에게 하나님 말씀인 것처럼 전한다. 이것이 바로 선지자들아, 제사장들아, 들어라. 너희들이 지금 쓰디쓴 쑥으로, 그 다음에 쓴 물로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독한 물로, 저주로, 재앙으로 치신다고 말씀하신다.
우리가 저도 주의 길을 가는 목사인데요. 목사님들끼리 이렇게 앉아있으면서 조언해 주는 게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다들 정말 하나님 말씀에만 취해 계신 분들이고 굉장히 많이 기도하시는 분들이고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 세미한 음성을 그때그때마다 들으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야기를 하는데 때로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에 비롯돼서 어떤 행실이나 또 되어 가져가는 여러 가지 과정 중에 이렇게 권면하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권하는 것 자체도 조심스럽고 어렵고 못하거든요. 그게 바로 같은 선지자라고 할지라도 같은 예언자라고 할 때라도 더 어려워요. 더 힘들어요. 그런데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가 누구에게 선고하고 있는 거냐면 나라에서 알아준다 하는 선지자들, 제왕들이나 또한 많은 방백들이 의지하는 선지자들 앞에서 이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얼마나 어려울까요? 얼마나 떨릴까요? 얼마나 두려울까요? 그런데도요, 하나님의 복음을 든 자는요, 내 마음에서는 하지마, 그냥 입 다물고 있어. 재앙을 받든 뭐하든 하나님이 때가 되면 하시겠지. 네가 한다고 해서 뭐 달라질 게 없어. 이런 마음들이 생길 거예요. 그러나 전해라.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해라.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이다. 하니까 그저 어때요? 죽으면 죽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요, 그 캐토릭에서는 로마 교황청의 최고의 신부를 알아주겠죠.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 밑에 사람들도 있고 각 주교들도 있고 이런 많은 사람들을 딱 모셔다 놓고 그리고 이 말씀을 전하는 그런 예레미야 선지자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잘못됐다. 너희 거짓말하는 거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 네 마음에서 나온 말이다. 이렇게 전하는데 어떻겠어요? 이거는요, 엄청난 두려움과 강박감으로 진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기에 내가 전하지 않고는 가슴에 불 붙는 것 같아서, 가슴이 타오르는 것 같아서 내가 전하지 않고는 못 견디는 그런 정말 하나님 사랑하는과 그 말씀에 전해야 될 사명의식이 없으면 못해요. 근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지금 그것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같은 친구에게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가요. 이 말씀도 사실 잘 못하거든요. 분명히 지옥 갈 텐데, 저분이 예수님 믿어야 될 텐데, 천국 같이 가야 될 텐데 안타까움이 있으면서도 못해요. 친구에게 그 말을 못해요. 어쩔 때. 왜요? 친구가 떨어져 나갈까 봐, 섭섭해할까 봐, 싫어할까 봐.
그런데 지금 이 말씀을 많은 사람들이 추앙하고 따르는 이름이 있다는 나라를 움직일 만한 그런 선지자들 앞에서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예레미야 둘의 대화가 아니에요. 여호와의 말씀이 임한 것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전하는 거예요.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종들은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 먼저 나를 쳐야 되거든요. 나의 생각을 치고 내 마음에 있는 걸 치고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받아야 돼요. 그리고 그 말씀이 때로는 치는 말씀이고 재난이고 재앙이고 저주라 할지라도 이 말씀이 선고되어서 재앙 가운데에 저주 가운데에 멸망 가운데에 구원해낼 수 있는 한 생명이라도 있다면 그 말씀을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며 그 말을 알아들었으며 누가 귀를 기울여 그 말을 들었느냐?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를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가 내 마음에 뜻하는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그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완전히 깨달으리라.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다름질하며 내가 그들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어도 예언하였은즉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하나님은요, 이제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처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를 탁 칠 것이다. 하나님의 진노는 내 마음에 뜻하는 바를 행하며 이루기까지는 그치지 아니할 것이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는 그것이 그치지 아니할 것이다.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완전히 깨달으리라. 마지막 때에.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아니하여서도 다름질하였고 그들에게 이르지 아니하여서도 예언하였을 내 말이 임하지도 아니하였고 내 마음이 그들에게 임하지도 아니하였건만 저들은 지들이 달려가서 나보다 앞서가서 저들의 말로 저들을 꾀하였다. 여러분, 우리는요 항상 주님이 앞서가세요. 저는 주님의 뒤를 따라오리다. 이래야 되거든요. 그런데 어때? 제가 먼저 가면서 하나님 따라오세요. 내가 원하는 길로만 따라오세요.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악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어때야 될까요? 주여 말씀만 하옵소서. 그 말씀대로 내가 행하겠나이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겠나이다. 주님 뒤를 따라가겠나이다. 내가 다름질하여 앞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말씀이 떨어지든 간에 하나님의 마음에서 하나님의 뜻이 임하면 그때 그 말씀대로 행하며 그 말씀대로 전하겠습니다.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어서 그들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아버지께서 주시는 성령의 감동과 은혜의 말씀 앞에 저들이 세미한 음성이 들려지는 것을 귀를 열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으며 저들의 백성을 위하여 눈물로 애곡하고 배로 띠를 띄우고 베옷을 입으며 재를 뿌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이 나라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고 악함을 꾸짖고 진리에 의해 섰다면 하나님은 저들에게 어떻게 해서 이 저주를 내리지 아니하였을 것이다. 저들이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백성들을 돌아오게 했을 것이다. 그런데 오히려 백성들을 어떻게 해요? 선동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악한 길을 가는데 평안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음행을 저지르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아니하였는데도 형통할 것이다. 완전히 거짓을 예언하는 자들. 지금도 이 시대에 축복, 축복, 축복만 예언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다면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회개는 매일 따라와야 돼요. 매일 따라와야 돼요. 왜요? 죄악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늘 나를 쳐야 돼요. 매일마다 쳐야 돼요. 사도 바울이 나를 쳐서 복종시킨다고 했것처럼 자꾸 쳐서 하나님 앞에 복종하고 내 뜻은 죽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기를 위하여 아버지를 앞서가시게 하고 뒤따라가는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 말씀에 귀 기울이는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들, 하나님의 종들이 되될 줄 믿습니다. 오직 주의 말씀 앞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 구하고 잘못된 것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 온전히 용기 있게 전할 수 있는 자들 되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전한다는 얘기는 예레미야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하나님 앞에 양심이 하나님 앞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였고, 또한 거짓에 대해서 늘 공의의 정의로 볼 수 있는 눈이 있었고, 분별의 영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였을 것입니다. 그 모본이 없이는 이 두려운 말씀을 증거할 수가 없어요.
자, 여러분, 우리도 주님의 본을 따라 살아가며 이 본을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가족에게, 우리 형제에게, 우리 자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후세들에게 늘 가감하지 아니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여호와 경외하는 신앙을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 자기의 마음에서 여호와의 말이 아닌 자기의 말로 선동하며 거짓의 길로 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방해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의 길에서 돌이켜야 될 자에게 저주가 임함을 우리 입으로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음행하며 악한 꾀에 빠져 있을 때에 저들이 재앙이 올 것을 우리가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눈을 감고 평안하다, 잘 될 것이다, 걱정 말아라, 하나님이 너희의 편이 될 것이다. 거짓된 것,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이지 하나님 마음과는 전혀 다른 것을 우리의 입에서 선포하지 아니하도록 늘 두렵고 떨림으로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자신을 살피며 주님 앞에 섭니다. 아버지의 말씀 앞에 내 마음이 아닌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주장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